사실 우리가 보는 모든 것은 과거라고? 박사님, 우리가 보는 모든 게 과거라는 말이 진짜예요? 우리가 무엇인가 본다는 것은 그 물체에 반사된 빛이 우리 눈에 도달하는 걸 의미하죠. 그리고 빛이 이동하는 데는 시간이 좀 걸립니다. 그럼 지금 제 앞에 있는 박사님도 조금 전에 박사님인가요? 맞아요. 아주 짧은 순간이지만 나는 당신에게 과거의 모습으로 보이는 거죠. 그럼 지구 밖에서 보면 지구도 과거의 모습인가요? 바로 그겁니다. 지구에서 삼십팔만 킬로미터 떨어진 달에서 지구를 보면 일 점 삼 초 전에 지구를 보는 거예요. 지구에서 누가 손을 흔들면 달에서는 일 점 삼 초 뒤에 그걸 본다는 거네요? 정확해요. 태양에서는 지구의 팔 분 이십 초 전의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럼 태양에 있는 외계인이 지구 뉴스에 보면 팔 분 전 뉴스를 보고 있겠네요? 그렇죠. 만약에 태양이 없어진다면 팔 분 이십 초 뒤에 우린 그 사실을 알 수 있어요. 왠지 무서워. 백광년 떨어진 곳에서 누군가가 우리 지구를 보고 있다면 현재가 아니라 천구백이십 년에 지구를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럼 빛보다 빠른 망원경이 있다면 우리도 과거를 볼 수 있겠네. 우주에서 똥을 싸면 어떻게 될까? 왕자 박사님, 처음으로 우주여행 가는데 너무 떨려요. 훌륭한 일을 하러 가시는군요. 제가 처음이라 그러는데 우주에서 급똥 마려우면 어떡해요? 아이, 걱정 마세요. 진공 흡입 시스템으로 똥이 둥둥 떠다니지 않게 발명한 화장실이 있으니까요. 저도 우주선에 화장실 있는 거 아는데 우주 밖에서 급똥 마려울 땐 어떡하냐고요. 아이, 그때 걱정 마세요. 우주 기저귀라고 부르는 흡수력이 강한 성인용 기저귀가 있으니까. 저번부터 궁금했는데 우주에서 싼 똥은 대체 어디로 가나요? 보통 우주선 내부에 저장해두었다가 대기권에 돌입하면서 소각해버려요. 똥이 불타면서 우주에서 사라지죠. 와우, 우주 불똥쇼. 그럼 실수로 똥이 바깥으로 나가면 어떻게 되죠? 똥이 그대로 궤도를 돌면서 위성이나 우주선에 충돌할 위험이 있죠. 고속 이동을 하면 더욱 위험하고요. 똥미사일이 될 수도 있겠군요. 이론상으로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절대 밖으로 나가지 않도록 철저히 관리하고 있어요. 우주에서 똥 싸는 게 이렇게 복잡한 일일 줄이야. 우주에 가면 똥도 꼭 과학적으로 싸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참, 오줌을 어떻게 처리하는지 안 물어봤네요. 오줌은 필터로 정화해서 마실 수 있는 물로 바꿔줘요. 그게 그 물이고요. 사 차원에서는 시간을 넘나든다고? 왕자 박사님, 도대체 차원이라는 게 뭐죠? 기본부터 살펴보죠. 일 차원은 선, 즉 길이만 있는 세계입니다. 그럼 이 차원은요? 이 차원은 가로와 세로만 있는 평면 세계입니다. 우리가 보는 만화 속 세상이 대표적이죠. 하지만 두께는 없어요. 삼 차원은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이군요. 가로, 세로, 높이가 있으니까. 맞습니다. 이제 집중하세요. 사 차원 들어갑니다. 이게 뭐야! 사 차원은 시간을 포함한 세계입니다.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에서 시간은 공간과 함께 시공간을 이루죠. 무슨 말이죠? 과거, 현재, 미래를 동시에 보고 넘나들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럼 사 차원으로 가서 시험 보기 전날로 돌아가서 공부해야겠다. 돌아가도 공부 안 할 것 같은데요. 어떻게 하셨지? 끈 이론에 따르면 오 차원은 평행우주가 공존하는 차원입니다. 여러분의 모든 선택이 각각 다른 우주를 만들어냅니다. 그렇다면 제가 복권 당첨된 우주도 있겠네요. 하지만 복권을 잃어버린 우주도 함께 공존하겠죠. 역시 세상은 공평해. 육 차원에서는 이 평행우주를 더 자유롭게 넘나들 수 있죠. 소점이 안 돼요. 자, 다음은 칠 차원. 어디 가요? 태양 폭풍이 지구에 온다면 인간은 살아남을 수 있을까? 왕자 박사님, 뉴스에서 이천이십오 년에 태양 폭발로 지구에 태양 폭풍이 온다고 추측하던데 우리 다 죽는 거 아니에요? 수노큰 걱정 마세요. 아, 그래요? 그럼 다행이다. 근데 태양 폭풍이 오면 위성이 고장나고 지피에스가 마비되고 인터넷이 끊겨서 유튜브도 못 볼 수 있어요.
근데 태양 폭풍이 정확히 뭐예요?
태양 폭풍은 쉽게 말해 태양이 강하게 뿜어내는 초강력 입김입니다. 공식 용어는 코로나 질량 방출이죠.
이 코로나 아니었어요?
실제로 천팔백오십구 년 캐링턴 사건 때는 태양 폭발로 전신주가 불타고 오로라가 열대 지방까지 내려오기도 했어요.
그렇다면 이천이십오 년에 또 태양 폭발이 온다면? 아마 스마트폰이 벽돌이 되고 카드 결제도 안 되고 와이파이도 안 되겠죠. 주식은요? 서버가 다운돼서 계좌 확인도 못할 거예요. 어차피 떡락 중이라 오히려 좋아. 인류가 완전히 멸망하진 않겠지만 몇 달 동안 전력 복구가 안 되고 통신이 마비되면 사회 혼란은 피할 수가 없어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방패막이 기술, 이엠피 보호장치, 전력망 보강 같은 대비가 필요합니다. 그래요? 그럼 나도 유튜브로 미리 볼 영상 다운받아야겠다. 그래요 그럼. 블랙홀에 사람이 가까이 가면 어떻게 될까? 박사님, 블랙홀에 사람이 가까이 가면 어떻게 돼요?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블랙홀에서 일억 킬로미터 떨어지고 있어 보면 단순한 검은 점으로 보일 거예요. 더 가까이 가면요? 천만 킬로미터면 블랙홀 주위에 빛이 휘어지는 중력 렌즈 효과가 나타나요. 영화에서 봤던 장면! 백만 킬로미터까지 오면 시간이 아주 미세하게 지구에서 보는 사람들보다 여기가 시간이 느려지는 거죠?
느려지기 시작해요.
정확해요! 이제는 뭔가 좀 무서울 것 같은데요? 만 킬로미터, 여기서부터는 중력 때문에 몸이 위아래로 늘어나는 스파게티 현상이 시작됩니다. 삼십 킬로미터, 여기가 사건의 지평선입니다. 여기는 빛조차 통과할 수가 없어요. 그럼 밖에서는 제가 안 보이는 거죠? 그렇죠. 외부에서 보면 당신은 멈춰 보일 겁니다. 하지만 당신은 블랙홀 속으로 계속 떨어지고 있죠. 영 킬로미터 특이점에서 당신은 무한한 중력으로 인해 완전히 분해됩니다. 지구의 자전이 멈추면 어떻게 될까? 왕자 박사님, 지구 자전 때문에 왠지 어지러운 것 같아요. 흥미로운 질문이군요. 아, 그냥 장난친 거예요. 지구 자전이 멈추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볼까요? 갑자기? 지구가 자전을 멈추면 낮과 밤의 개념이 완전히 바뀌어버리죠. 어떡해요? 만약 자전이 멈춘다면 한쪽은 육 개월 동안 낮, 반대쪽은 육 개월 동안 밤이 지속될 겁니다. 낮이 육 개월 동안 지속되면 태양과 가까운 곳은 그냥 바비큐 되는 거 아니에요? 정확해요. 태양이 한점을 육 개월 동안 직사광선을 비추면 지표면 온도는 백 도씨 이상 상승할 가능성이 큽니다. 바다도 증발하겠죠? 우와, 밤이 육 개월 동안 지속되는 곳은요? 어두운 곳의 기온은 영하 백 도씨 이하로 떨어질 수 있어요. 마치 화성처럼 얼어붙는 거죠. 지구가 자전을 멈추면 중력도 영향을 받지 않나요?
당연하죠. 현재 자전 속도는 시속 약 천육백칠십 킬로미터인데 갑자기 멈추면 엄청난 관성이 작용하면서 모든 것이 앞으로 튕겨나가려는 힘을 받을 겁니다.
관성이요? 지표면이 흔들려 대지진이 일어나고 해일이 발생해 도시를 덮치고 모든 게 공중으로 날아가겠죠? 와, 이거 그냥 아포칼립스네. 맞아요. 하지만 지구가 갑자기 자전을 멈출 가능성 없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아요. 자전이 이렇게 중요할 줄이야. 빛보다 빠르게 이동하는 방법이 있다고? 고무고무 총난타! 내 주먹은 빛보다 빠르지! 빛보다 빠르게 이동하는 것에 대한 몇 가지 흥미로운 이론들이 존재하죠. 안 물어봤어요. 상대성 이론에 따르면 빛의 속도를 넘으려면 무한한 에너지가 필요해요. 그럼 끝난 거네요? 아니죠. 일부 물리학자들은 빛보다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방법을 제안했어요. 대표적인 게 워프 드라이브.
웜홀입니다. 워프 드라이브요?
네, 실제로 과학자 미구엘 알쿠비에르가 알쿠비에르 드라이브라는 개념을 제안했어요.
어떤 거예요?
우주선을 움직이게 하는 게 아니라 공간 자체를 압축, 확장하여 이동하는 방식이죠.
그럼 공간을 구겨서 순간이동하는 느낌이네요?
맞아요!
웜홀은요?
웜홀은 우주의 두 지점을 연결하는 공간 터널이죠.
원리가 뭐예요?
우주의 A 지점과 B 지점을 연결하는 터널을 만드는 거죠.
무슨 말인지?
여기 A와 B가 있어요. 보통은 요렇게 가겠지만 이걸 시공간을 구부린다면 어, 요렇게.
이게 웜홀이군요. 실제로 있나요?
아쉽게도 아직 발견되지 않았어요. 하지만 이론적으로는 충분히 발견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외계인은 정말 존재할까? 왕자 박사님, 우주에 이렇게 많은 별과 행성이 있다면 외계인도 분명히 존재하는 거겠죠?
우리 은하만 해도 생명체가 존재할 수 있는 행성이 수백만 개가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런데 왜 우리는 한 번도 못 본 거죠?
바로 이 질문이 페르미 패러독스죠. 이토록 높은 확률을 불구하고 우리는 왜 외계 문명의 존재를 확인하지 못했을까요?
이유가 뭐죠?
첫 번째 가설, 희귀한 지구입니다.
희귀한 지구요?
지구 같은 환경이 드물어서 생명이 탄생하는 행성이 극히 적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미 지구의 행성이 많이 발견됐다던데.
단순히 지구와 비슷한 행성이 아니라 복잡한 생명체가 진화할 수 있는 환경이 필요해요.
그게 어렵구나. 다른 거는요?
두 번째는 동물원 가설입니다. 외계 문명은 존재하지만 우리가 아직 너무 원시적이라 우리를 구경하고 있는 거죠. 세 번째, 대멸종 가설도 있어요. 인류도 여러 차례 멸종 위기를 겪었죠.
소행성 충돌 이런 거죠.
그거 말고도 핵전쟁 등으로 스스로 파괴될 가능성도 있어요.
그렇다면 외계 문명이 존재했더라도 이미 멸망했을 수도 있겠네요.
외계인이 있다고 생각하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
별이 그렇게 많은데 우주는 왜 어두울까? 박사님, 별이 그렇게 많은데 우주는 왜 깜깜한 거예요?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우주가 어두운 이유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여러 가지 이유요?
첫 번째 이유, 우주가 커도 너무 커서 빛이 아직 우리에게 도착하지 않은 거예요.
빛의 속도인 일 광년은 초속 삼십만 킬로미터잖아요. 별빛이 아직도 못 왔을 리가 있나요?
하지만 우주의 지름은 구백억 광년이 넘어요.
예?
별마다 다르지만 우리가 별들을 볼 땐 이미 수백만 년 전에 사라졌을 수도 있어요.
지금 보이는 별이 없는 별이라고요?
두 번째 이유, 우주는 빅뱅 이후에 계속 팽창하고 있어요.
그게 왜 어두운 이유가 되나요?
우주가 팽창하면서 빛이 지구로 오는 동안 늘어납니다.
늘어난 게 왜요?
쉽게 말하면 별에서 나온 빛이 점점 길어져서 적외선이나 마이크로파로 바뀌는 거예요. 어, 우리들은 보이지 않아요?
그러면 원래 우주는 밝았지만 팽창하면서 빛이 희미해진 거네요?
우주의 크기와 물리 법칙이 어두운 우주를 만들어내는 거죠.
화성을 사람이 사는 곳으로 만드는 방법이 있다고? 박사님, 화성을 진짜 지구처럼 만들 수 있어요?
가능하죠.
어떡해요?
핵폭탄을 터뜨립니다.
에?
화성 극지방에 핵폭탄을 터뜨려서 얼음을 기화시키면 이산화탄소가 방출되면서 온실효과가 발생하고 온도가 상승하죠.
다른 방법은 없나요?
그렇다면 소행성을 충돌시킵니다.
에?
그냥 우주에서 돌멩이 집어던지면 돼요. 그렇다면 소행성이 꽝 하고 충돌하고 열이 발생하면서 온도가 상승하겠죠.
그러다 화성이 펑 하고 사라지는 거 아니에요?
가능성은 있죠.
진짜 박사님 맞아요?
우주에다 거대한 거울을 띄우는 거예요.
오, 괜찮네가 아니잖아.
태양광을 반사시켜서 화성에 집중시키면 얼음을 녹이고 온실효과를 유도할 수밖에 없어요.
거울은 어디서 만들어요?
아직 만들 방법은 없죠. 그럼 박사님, 지금까지 나온 방법이 핵폭탄, 소행성 충돌, 그리고 만들 수 없는 거울이잖아요?
예! 박사님 솔직히 지금 장난하는 거죠? 진지합니다. 가장 현실적인 방법, 바로 돔 도시 건설.
오!
거대한 돔을 만들어 안에서 지구 환경을 유지하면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에도 화성에 거주할 수 있어요.
어, 그거라면 제가 화성에 갈 수도 있겠네요.
거기서 살려면 대략 일 인당 수백억 원?
그냥 지구에서 살게요.